원격 제어 센서 선을 연결한 다음에 동작시킬 겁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 댓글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밖에서 보시면은 위에 전원이 있고 밑에 센서 연결하는 라인이 있습니다. 기존에 있는 선을 그대로 두고 추가로 센서 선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여기를 보시면 딥 스위치가 있는데 일 번만 on을 하였습니다. 위에 컨트롤러도 일 번이 on 되어 있습니다. 그것만 확인하시고 전원 연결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일 번만 전원이 딥 스위치가 on 했습니다. 그러면 전원을 연결하겠습니다. 기존에 있던 전선은 빼지 마시고 밖에 거하고 안에 거 같이 있기 때문에 있는 선 그대로 사용을 하세요. 잘못 빼면은 밖에 키패드가 안 될 수 있습니다. 확인을 하겠습니다. 누름 스위치를 눌러서 문이 열리고